자, 이천십구 년 구월 가형 이십칠 번. 뭐, 킬러, 뭐 킬러 문제라고 뭐 할 수는 없는데, 하여튼 그 기하벡터 문제이기 때문에 이십칠 번에 깔아놨습니다. 자, 뭐 사 점짜리인데 뭐 한번 봅시다. <clears throat> 자, 에이피와, 에이피와, 에이피와 피에프 요 길이가 같다랍니다. 그죠? 타원이 이렇게 돼가 있네. 십육분의 엑스제곱 플러스 칠분의 와이. 그럼 이거는 얼마입니까? 어, 사고 이거는 루트 칠 되겠죠. 그죠? A가 영 콤마 삼이고 B가 영 콤마 마이너스 삼이고, 자, 사각형 A, A, F B, P 요 사각형 둘레 길이를 구해봐라 이 말이지. 그치? 그러면 우리, 어, 타원에서는 뻔합니다. 이거. 응? 응. 당연히 이 개수에 줘야 되겠죠. 그죠? 맞나? 어, 장축의 길이. 그럼 이 길이 플러스 이거, 이건데 아마 이 길이 대신에 이걸 사용하겠지 뭐. 안 그래요? 어. 그 다음에 그 또 감아 보니까 영 콤마 삼과 이게 우리가, 아, 초점 F 길이를 구합시다. 어, 십육에서 칠을 빼니까 얼마야? 구지, 그지? 어, 루트 구, 이거 얼마입니까? 삼이네, 그죠? 맞나? 이게 뭐고? 삼. 아니? 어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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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사고. 이게 삼이죠, 그죠? 삼. 맞나? 어, 삼. 자, 그러면 우리가 영 콤마 삼과 이게 삼 콤마 영인데 서로 우리가 뭐에 대해서 대칭입니까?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이죠, 그죠? 또 이것도 그러면 뭐고? 마이너스 삼 콤마 제로와 영 콤마 마이너스 삼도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입니다. 그래서 이게 이렇게 지나가겠죠, 그죠? 이게 y equal x 맞나? 맞아요. 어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게 중점을 지나간다 치면 맞나요? 이게 수직될 거고 이게 y equal x, 그죠? 맞나? 어. 맞아요. 자, y equal x고 이게, 어, 이 직선이 y equal 마이너스 x는 수직되겠지. 그러면 우리 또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습니다. 그치? 뭐 스토리가 빤해요. 아니, 어. 그래서, 어, 요 길이가 얼마입니까? 이게 삼이고 이게 삼이니까 요 길이가 얼마입니까? 어, 삼 루트 이죠. 그죠? 이것도 또 삼이, 삼이고 얘도 삼이니까 얘도 얼마고? 삼 루트 이. 맞나? 두 개 더하니까 육 루트 이 플러스 이 길이 플러스 이 길이 대신에 맞나? 어, 이 길이 플러스 이 길이를 하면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이게 뭡니까? 장축 길이 팔 되겠지, 그죠? 맞나? 어. 자, 그래서, 어, A 플러스 B 루트 이, A가 팔이고, 어, B가 육이네요, 그죠? 그럼 A 플러스 B가 얼마입니까? 십사. 어. 뭐 십 초 만에 끝나겠어요, 그죠? 어. 자, 기하벡터 쉽습니다. 또 좋은 문제로 만납시다.